광주 민주화 운동입니까? 사태입니까?
여러 위원님들도 소셜미디어를 사용합니다만 저의 경우에는 제가 아는 분이라든가 저를 이전에 특히 선거 때 도움을 주셨던 분들은 그냥 무심코 좋아요를 누르기도 합니다. 앞으로는 제가 좋아요를 누르는데도 조금 신경을 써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언제부터 그 우리나라가 이른바 좋아요 연좌제가 있는지도 모르겠고요.
짧게 짧게. 네.
지인 연좌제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네, 짧게 말씀해 주십시오. 시간이 가고 있어서.
앞으로는 제가 특히 공직에 임명이 된다면 소셜미디어에서 좋아요 표시를 하는 것에 조금 더 손가락 운동에 조금 더 신경을 쓰겠습니다.
네. 네네. 네, 북한군이 개입했다. 가짜뉴스입니까? 아닙니까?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위원님들께서 세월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니면 천안함 좌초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건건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후보자가 아전인수 견강부회입니다. 후보자는 바이든 날리면 발언 어떻게 들리십니까? 그 맥락으로 보나 음성으로 보나 바이든 아닙니까?
저도 처음에 그게 나왔을 때 수십 번 들었습니다. 수십 번 들었는데 바이든인지 날리면인지 솔직히 구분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기사 판단을 함에 있어서 바이든인지 날리면인지 확실치 않으면 저는 보도를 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에 앞서서 그 문제의 그 발언의 기사 가치를 판단할 때 그게 왜 기사가 되지?
네, 알겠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후보자도 똑같이 대국민 듣기 평가를 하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해당 보도에 대해서 정부에서 1심 승소 판결이 나왔다고 서면 답변하셨죠?
네.
네네. 아니, 아까 또 질문 드렸던 거 다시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5.18 광주 민주화 운동입니까? 사태입니까? 북한군 개입
5.18 광주 민주화 운동으로 국가가 우리나라 정부가 규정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 법을 준수하고 존중합니다.
그 서면 답변에서 대한민국이 그렇게 규정하고 있다라고 돼 있어서 개인적인 의견은 어떻습니까?
저는 개인적인 의견을 말하는 순간 이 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저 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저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12.12 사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12.12 사태는 반란 행위입니까? 동의하십니까? 반란 행위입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건건에 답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답변을 잘 못하시는데 이러니까 극우 유튜버 같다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1997년 4월 사건 번호 96도 3376 우리 대법원은 전두환에 대해 군사 반란과 내란을 통하여 폭력으로 헌법에 의하여 설치된 국가기관의 권능 행사를 사실상 불가능하게 하고 그 군사 반란과 내란 행위는 처벌의 대상이 된다.
1996년 2월 헌법재판소는 반란행위 및 내란 행위자들은 우리 헌법 질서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파괴하였다. 많은 국민의 그 생명과 신체가 침해되었으며 전 국민의 자유가 장기간 억압되는 등 국민에게 끼친 고통과 해악이 너무도 심대해 다시는 불행한 사태가 반복되지 않도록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의 확립을 위한 헌정사적 이정표를 마련해야 한다. 이게 바로 광주민주화운동의 헌법 정신이다. 법적 역사적인 평가가 이미 끝난 부분입니다. 여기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을 못하신다고 하니 참 참담합니다. 혹시 바이든 날리면 보도는 1심 보도 준칙 운운하시면서 언론을 입틀막하고 있는 후보자가 역사적 법적 평가가 이미 끝난 이 부분, 이 내용에 대해서, 이 분명한 사실에 대해서 왜 말씀을 제대로 못하십니까? 혹시 지지층 때문이 아니십니까?
저는
혹시 네, 사실 그 극우 유튜버스러운 사상에 있는 사실도 입에 담지 못하는 후보자가 과연 공정성, 공익성 스스로 말할 자격이 있으십니까?
극우라는 규정이야말로 대단히 위험하고 저에 대한 인신 모독이라고 생각합니다. 극우는 아시는 대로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울트라 라이트, 폭력을 수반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리고 KKK, 쿠클락스 클란, 반평등주의, 인종주의가 극우에 해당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세히 설명 안 해주셔도 알겠고요. 그 동대구역을 박정희역으로 바꾸고 KBS 본관은 박정희 센터로 만들자는 황당한 의견을 철회할 생각 있으십니까?
제가 자연인이었을 때 발언이었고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에서 박정희, 이승만을 존경한다고 이야기하면 극우로 되어버리고 김대중, 노무현을 존경한다고 하면 세련된 지식인 것처럼 그렇게 취급받는 아주 그런 부분이 불공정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았고요. 이게 혹시 선거 때문인 거 아닙니까? 선거 혹시 안 나간다고 국민 앞에서 약속하실 수 있습니까?
저는 지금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로 앉아 있습니다.
혹시 후보자님 지금 방송은 공기가 아니라 흉기라는 발언 하셨었죠?
예.
본인과 본인의 사상과 입이 혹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는 흉기라는 생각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그런 생각 한 적이 없고 저에게 이념이 있다면 저는 대한민국 이념만 가지고 있습니다.
본인에게 부여된 역할 결국 윤석열 정권의 꼭두각시가 되어서 언론 탄압, 방송 장악을 차근차근 따박따박 해나가겠다는 거 아닙니까?
질문의 취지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쭉 답변하신 거 보면 윤석열 대통령의 인사 기준을 보면 정말 바닥 밑에 지하실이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후보자는 보수 인사라는 말조차 듣기 아까울 정도로 극우 편향적인 인사입니다. 국민께서 2024년 대한민국의 방송과 통신 정책을 이런 메카시즘에 휩싸인 최소한의 양심과 도리조차 없는 극우 유튜버스러운 인사에게 맡겨서는 절대 안 된다고 분노하고 계시다는 점 강력하게 경고하는 바입니다. 혹시 참고인 질의하겠습니다. 이호찬 현 언론노조 MBC 본부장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바쁜 시간 쪼개서 나와주셔서. 공영방송 구성원으로서 혹시 지금까지 후보자 답변 들으셨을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 여쭙겠습니다.
전 <clears throat> 언론노조 청문회를 하고 있나 집권 여당의 질문들을 보면서 그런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들고 후보자가 방송통신위원장으로서의 자격이 있는지를 검증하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방송의 공정성, 방송의 자유를 앞장서 보장해야 하는 조직인데 이진숙 후보자가 MBC에서 걸어온 길은 방송의 자유를 앞장서 탄압하고 방송의 공정성을 앞장서 훼했던 자입니다. 이런 분이 방송통신위원장의 후보자로 청문회를 하고 있다는 사실에 MBC 구성원들 전체가 좀 분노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매우 공감합니다. 후보자로서 매우 적절치 않은 인사라고 저도 공감하고 있고, 혹시 후보자의 법인카드 사적 사용 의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건 검증이 돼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정부가 법인카드를 이용해서 수많은 공직자들을 내쳤던 그 기준 그대로 이진숙 후보자를 검증해야 될 대상이라고 생각하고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갈 것이 아니라 본인도 똑바로 소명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아까 제가 첫 번째 질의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반드시 증빙 자료, 객관적인 자료 제출 요청합니다. 그리고 방통위의 2인 체제 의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직권남용 아닙니까?
아시는 것처럼 방통위는 5인의 합의제 기구이고요. 5인의 합의제 기구로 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2인 체제에서 그것도 대통령이 임명한 2인의 방통위원 체제로 진행되고 있고 지금은 심지어 1인 체제에서 공영방송의 이사진 선임 절차를 불법적으로 강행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행위가 직권남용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이 방통위의 2인 체제, 심지어 1인 체제는 반드시 중단돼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 맥락에서 저희가 지금 방송사법 추진하고 있는데 방송사법의 내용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장 핵심은 공영방송을 정치적 후견주의로부터 분리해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공영방송이 정치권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는 지금의 공영방송 이사진의 선임 구조는 반드시 바꿔내야 한다. 지금의 국민의힘 의원들께도 호소드리는데 정치적 후견주의를 탈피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시는 건지 아니면 공영방송의 정치적 독립을 원하신다라고 하면 그러면 국민의힘이 내세우는 방송 3법의 대안은 무엇인지 내놓고 토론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것을 하지 않은 채 시간만 계속 흘려보내면서 결국 MBC 방문진 이사진의 교체 시점까지 시간을 끌고 그것을 갖고 MBC를 장악하겠다라고 하는 그 행동들을 좀 즉각 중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저런 발언을 일삼는 후보자가 방문진 이사진을 결정하는 자체가 사실 이해충돌이고 어불성설 아닙니까?
이진숙 후보자가 MBC 민영화 추진할 사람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실제 이진숙 후보자는 2012년에 직원들도 아무도 모르는 상태에서 극비리에 본인의 워딩으로 나옵니다. 최필리 이사장과 만나서 이건 극비리에 추진하겠다. 실제 MBC 민영화를 몰래 추진했던 그 인사가 12년 만에 다시 복귀해서 방송통신위원장 자리에 앉으면 전 국민의 재산인 공영방송 MBC를 사적 자본에 팔아넘기는 민영화 시도에 들어갈 수 있다. 이것은 반드시 국민들이 함께 막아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